다음 식의 값을 구하면 29번 다음 두 가지 조건을 통해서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을 구하려면 인수분해로 볼 수도 있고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x-y와 xy를 구하면 간결하게 풀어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완전제곱식을 통해 xy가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자, 이걸 이용해서 x-y를 구해야 하므로 x-y와 x 플러스 y의 관계를 통해 가지고 대입해서 계산하고 1에 대한 제곱근인데 x가 y보다 크므로 마이너스 1은 될 수가 없으므로 x-y는 1. 자, xy와 x-y를 구했으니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8이 됩니다.